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요. 우리 샘물교회에서는 그야말로 한 영혼을 위해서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온 세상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고 또한 그들의 구령을 위해서 애쓰시는 그런 사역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일산에 있는 샘물교회, 우리 어떤 사역이 펼쳐지고 있는지 여러분 함께 가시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전도를 왜 해야 됩니까? 그렇게 해서 죄가 들어오고 인간은 뱀처럼, 예? 그런 삶의 의미가 없는 거죠. 예? 삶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자에게 주어진 벌도 그렇고 남자에게 주어진 벌도 그렇고 끝내는 뭐예요? 삶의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예? 삶의 의미가 없는 것으로 끝나면은 그건 하나님이 아니죠.
거기서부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재창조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럴 줄 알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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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두 분이 미소 짓는 모습하고 다 참 아주 많이 닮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분위기도 너무 비슷하신데, 어, 두 분이 고향도 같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같이 컸습니다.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요? 그럼 고향에서 만난 선후배?
네, 네.
네.
오, 근데 이렇게 동역자가 되셨어요?
네.
네.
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묶어주셨을까요?
어, 근데 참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필요로. 네.
성격적으로 저하고 많이 다르니까요. 예, 저는 좀 내향적이고 숨는 편이라면 아내는 좀 외향적이고 예, 드러나는 편이니까 예, 서로 그 보완적인 역할을 참 잘합니다.
예. 어. 아. 네. 아이, 그럼 뭐 아주 조화로운 그런, 예, 동역자지요.
네네. 아, 네. 네, 네.
네. 이곳에서 사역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이곳에 이사 온 지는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네. 이 년 정도.
예, 여러, 아니, 그 전에는 이제 교회를 하다가 우여곡절이 있어서 뭐 사역을 거기서 이제
예. 그 전에는 뭐 어마어마하게. 네. 네.
그만두고.
나오게 되고 여기서 다시 시작하게 됐죠.
네. 그래요.
음.
그런데 이곳에서 사모님이 아주 뜨겁게 지금, 에, 구령의 그 전도의 열정을, 어, 불태우고 계신데 어떤 사연이 있었을까요? 네.
네.
음.
다 이제 이렇게 비워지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는 그 말씀이 아주 그냥 마음에 그냥 영으로 다 부딪히면서 육이 죽고 영으로 사는 게 복음이란다.
아멘. 네. 아멘. 아멘.
그러면서 이 복음이 막 깨달아지고 하면서 영으로 말씀이 터진 거예요.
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태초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됐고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지 않은 게 하나도 없음이라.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아멘.
빛이 어둠의 빛이 돼 깨닫지 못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난 자들이라.
네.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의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말씀이 터진 거예요.
<laughs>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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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목사님. 네, 우리 사모님이 이렇게 아주 뜨거우시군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특별히 뭐 별명을 붙이셨다면서요?
예.
네.
예, 보니까 그 전도 그 참 집회가 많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그 이론적으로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고 부딪히지 않아서 못하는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저는 이 사람을 보면서 하면 된다, 아, 하면 된다.
네. 아멘. 네.
예, 그런 확신을 가졌고 하니까 또 결실이 돼요.
네.
예, 그래서
아멘.
아멘.
저 목회 여기까지 오면서 참 어렵지만은 특별히 저 힘이 된 그 성도님들이 있어요.
네.
우리 김진경 집사님, 또 맹정현 집사님, 예, 지금은 잠시 잠깐 교회를 떠나 있는 이제 황경숙 집사님, 또 전디스, 뭐 박우천 이런 분들이 그 힘이 돼줘서 다시 시작하게 됐고 지금 상당히 지금 예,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네.
교회가. 네.
그래요. 그렇군요.
네.
어, 오늘 그래서 우리 사모님과 더불어 목사님 함께 이렇게 동역하시는 예, 전도 특공대원들이 특별한 모임을 가졌어요.
네. 네. 네.
예, 그, 어, 모임 우리 함께 미고 사축 모임으로 함께 모였는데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샘물 전도팀 미고 사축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뭐 다 이렇게 전도의 용사들, 예, 하나님께서 귀 쓰시는 분들이 오늘 모였습니다. 어, 전도하면서 많은 일들이, 예, 있었을 텐데 오늘 미고사축 시간에, 어, 전도하는 중에 만났던 이야기, 또, 어, 특별히 고백하고 싶은 이야기 함께 나눠보고 싶어요. 네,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 저는 세계로 샘물교회 김진경 집사입니다.
아, 김진경 집사님.
네.
아, 굉장히 아주 미소가 환하신데 어떻게 전도 특공대에 함께 하게 됐어요?
사모님 항상 전도하는 그 어디 사시는가를 이제 따라서 나가봤었어요. 근데 그곳이 동구청 사거리에서 그 마두역 또 종- 동구청 사거리 그쪽에서 많이 전도를 하셨는데 저도 가서 그날 이제 음, 보게 되었는데 어, 우리 사모님이 정말 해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그 죽어가는 젊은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제 마음에도 느껴졌었어요.
네. 오. 역 앞에 출근하는 사람들.
네, 그 사거리에서 전도를 하시는데, 예.
아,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네.
그래서 제 마음에 저도 모르게 아, 뜨거워지고 또 어느 한편으로 이제 맨 처음에 갔을 때는 좀 창피하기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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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거기서 뭐 사모님한테 눈을 흘기는 사람도 있었고 뭐라고 중얼거리고 째려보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었었거든요.
어. 네.
근데 저도 이제 저희 교회에서 전도 특공대 훈련을 한 사십 분 정도는 혼자서 외칠 수 있도록 훈련을 전도 특공대 훈련을 예 받았는데 어, 그 자리에 가니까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laughs> 어, 얼음이 되는 거예요, 제 자신이.
음, 이미 받았지만, 네. 어, 그래요.
그랬었는데 어, 사모님이 그렇게 환한 모습으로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보면서 저도 해봐야 되겠다. 하나님 저에게도 그런 마음을 좀 주세요. 저 좀 창피해서 못하겠는데 하나님 저에게 기름 부어주세요.
음, 음, 음,
아이들을 보니까 한 스무 살 넘는 아이들을 보니까 저도 역시 불쌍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어, 음,
저도 모르게 저도 두 손을 들고 외치기 시작했어요.
어, 예. 뭐라고 외쳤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나는 마음이 평안하고 온유하니 너희 멍에를 메고 내게 오라.
음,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그 말씀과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어,
돈 없는 자도 오라.
아멘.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너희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아멘. 음, 음.
너희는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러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이 기름진 것을 즐거움을 얻으리라. 어, 볼, <laughs> 막 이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아, 아하. 지금도 예, 그때 감동이 예, 그래서 눈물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예, 막, 네. 그러면서, 예.
네, 그래요.
그래서, 예, 그러면서 그 이후로 제가 사모님을 닮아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예.
전 너무 부족해서 우리 사모님하고 비교할 수 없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저를 이렇게 전도할 수 있는 이 자리에 서게 하시고 또 저희 교회에도 이런 전도의 불꽃이 다시금 타오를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사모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네.
아, 우리 성도들 모두가 힘을 얻었어요.
사모님. 박수! 야, 이렇게 아, 은혜를 받고 예, 담대함이 어, 성령의 또 기름 부으심이 있어서 예, 전도 특공대가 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옆에 계신 분은 굉장히 근엄하신데, 네, 어떻게?
사실 여러 가지 많은 그 핍박도 있었고 또 때때로는 그 승객들로부터 구타도 당하고 또 예, 인천에서 한 번은 어떤 노인이 예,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그 전도를 하기 때문에 그 우산대로 우산대로 얻어맞은 적도 있습니다.
그럼요. 아, 예. 네. 예.
<laughs> 예.
아이고, 그러셨군요.
그러나 이게 하나님의 그 사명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죽으면 죽으리라고 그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그 김옥선 사모님과 함께 또 지하철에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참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곳곳에서 어, 사실 드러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의 어, 주님의 일을 담당하고 계시군요. 어, 그때마다 마음이 어떠세요? 네.
전도하고 나면은 그렇게 그 성령 충만하고 또 이 사명을 잘 감당했다 하는 어떤 자부심이 생기고 또 일이 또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에, 굳은 믿음을 가지고 오늘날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할렐루야. 네. 우리 박수로 격려하고, 예, 응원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우리 사모님 말씀들을 많이 하시네요. 네. 우리 사모님 먼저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세계로 샘물교회 김옥선 사모입니다.
네. 네, 사모님은 이미 많은 분들이 어, 사모님의 모습에 또 은혜를 받아서 사모님처럼 어, 전도 특공대로 나선 분들이 많다고 그래요. 네, 지금 어디서 주로 전도하십니까?
네, 일산의 그랜드 백화점 앞에서 네,
와, 백화점 앞이면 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또 몰려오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어떤, 예, 뭐 특별히 전도 용품이라든가 지금 여기 있는 게 바로 그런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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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선포하면서 네, 네, 말씀을 먼저 네, 때가 찼음에 회개하라.
네, 이걸 들고, 예. 아, 말씀. 소금은 나중이고. 네. <laughs> 네. 네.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나의 형제들이여, 이 땅은 나그네 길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아멘.
하면서 하루에 한 시간 반씩 매일 나갑니다. 저는 전도를 안 하면은 밥값을 안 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매일 나갔다 한 시간 반씩 말씀을 선포하고 들어올 때면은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쳐요.
네. 어.
그래갖고 여기 성전에 들어와서
네.
찬양하면서 춤춰요.
아, 그래요?
매일. 네.
어, 그 춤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그럼 뭐 그런 전도하면서 어, 많은 만, 만나는 분들을 예, 계실 텐데 그중에 기억나는 분이 계시다면요. 예.
네. 어떤 권사님은 옛날에 권사 직분까지 받았는데 아, 교회를 안 나갔대요.
음. 네.
시험이 들어서.
어허.
그런데 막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 말씀을 거기서 선포하면서 내가 전도하는데 막 와서 끈안고 울어요.
음. 네. 어허.
그러면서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하겠다고.
네.
그러면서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정말 예, 성령께서 역사하시는구나.
네. 할렐루야. 그렇죠.
네.
예. 어, 그리고 같은 장소에서 이렇게 계속 말씀을 전하다 보면 그 주변에서 또 계속 계신 분들도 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주변에서 노점하는 아주머니인데 아, 저녁 밤에 잘 때면은 사모님이 말씀 전하던 게 쟁쟁하게 들려서 교회를 나가야 되겠다고.
네. 그래요? 이야, 그분이 또 큰 은혜를 받으시네.
그래서 안, 네, 안 듣는 것 같아도 사람들이 다 듣고
네. 네.
아멘.
아멘.
다 이렇게 변화되는 걸 볼 때 기뻐요.
네.
아멘.
할렐루야. 참 얼굴에 그냥 기쁨이 충만하십니다.
네.
네, 그래요. 우리 사모님 박수! 아, 예, 아유, 우리 뭐 이렇게, 네, 목사님, 사모님의 그 전도의 열정을 보시고 또 성도님들이 변화가 되는군요.
네.
예, 우리 성도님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목사님.
어, 그래서 이제 시작은 이제 사모로부터 시작이 됐는데, 예, 사모는 그, 그런 게 또 자기에게 어울리는가 봐요.
네.
이렇게 대중적으로.
예.
근데 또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다 해서 제가 성경 구절 한 오십 구절을 성도들에게 그 암송을 시켜가지고 그 구절을 암송을 하고, 오늘 김지현 집사님 왜 이렇게 몇 명이 또 풍산역에 나가서 사모하고 또 다르게 계속 전도를 하고 기쁘고, 교회는 작지만은 힘이 있게 되고, 어, 또 역사도 나타나고 뭐 그런 과정 속에 지금 자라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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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결국 이런 이 모든 일의 뒤에서, 예, 말씀으로 함께 해주시는 목사님이 계시기에 우리 사모님, 성도님들이 이렇게 힘있게 사명을 감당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우리 사모님 그럼 성령춤을 좀 자주 보시나요?
자주 보죠. 아, 저는 <laughs> 너무, 너무 자주 보죠.
<laughs> 네.
그냥 전도하고 갔다 오면은 그냥 그렇게 기뻐가지고, 아, 집에서도 그렇게 밥하다 말고, 에, 춤을 출 정도로.
네. 어. 예. 아, 그래요? 어, 밥 안 쳐놓고 그러면 그러시고?
에, 그렇죠. 네, 네. 그, 거짓말 사실로 이제 그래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교회도 같이 나오면, 에, 늘, 에, 앞에서 춤을 추는 거를 좀 자주 보죠.
네. 예.
네.
그래요. 그 성령춤이 어떤 춤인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예, 예.
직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는 교회가 흰 옷을 입고 기름 준비 다 해놓고 기다리오니 도적같이 오심하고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아, 이렇게 추시는군요. 네, 우리 사모님. 어, 일부러 뭐 배우신 건가요?
아유, 그렇진 않고 이 마음에서 그렇게 기뻐요.
예. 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춤이 나오시는군요.
네. 네. 네.
예, 어쩌면 미리암과 같이 다윗과 같이 뭐 배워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 향한 그 고백이 춤으로 이렇게 나오시는군요.
네.
예, 목사님 보시기에 예, 좋으세요?
좋죠. 네.
아, 목사님들도 같이 하시죠?
<laughs> 예. 아, 근데 <laughs> 저는 춤은 못 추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사역이 다른가 봅니다. 네. 네.
네. 어, 그래서 또 이, 오늘 전도 특공대 우리 동역자분들이 사실, 어, 교회 그리고 교단을 초월한
네.
네.
이런 모임인데요.
네, 네.
어, 언제부터 이렇게 모였어요?
사모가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네.
예, 한 이 년 전서부터 어, 제가 타, 여기 풍산역에서 전도를 하고 있는데 아우, 어떤 장로님이 막 어, 권사님이신가 봐요.
예. 음.
이렇게 새벽 아, 일찍부터 전도하는 거 보니 교파를 초월해서, 초월해서 전도하는데 한번 와보세요 하고 명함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기가 찾아가가지고 전철 전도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네.
네. 자, 오늘은 그래서 예, 이분들과 함께 전도의 현장에 직접 나갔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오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십니다. 아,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유, 너무 맛있겠어요. 두 개 주세요.
예, 매일 이렇게 전도하시는 거 안 힘드세요?
아유, 너무 기쁘지요.
요즘에 기다려진다니까는요. 아, 날씨 관계없이 궂은 날에도 이렇게 매일 나오셔서 전도하시는데 처음에는 좀 이상하게 보고 그랬는데요. 지금은 기다려주고 너무 열심히 하셔서 아주 감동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들으라. 어떤 도시에 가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물을 많이 보고자 하는 자들아, 너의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모든 육체는 풀이요 풀의 영광은 꽃과 같이 떨어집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형제들이여, 이 땅은 나그네 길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가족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사모님 여기 와서 항상 전도하시니까 그죠?
물건도 여기서 샀어요.
전도 어마어마하게 잘해요.
응. 찬양도 잘하겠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사모님은요, 진짜 추우나 더우나 날마다 나와서 진짜 전도 잘하십니다.
<laughs>
사모님이 말씀을 열정적으로 전하셔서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정말 그전에는 전화, 전도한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요즘은 전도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저 사모님은 너무나도 열정적으로 해서 참 도전받았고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음, 누구나 다 믿는 사람이면 전도해야 되겠다는 그런 어, 각오와 결심을 단단히 갖고.
예, 어, 이게 말세가 되어가면서 그 전도하는 일들을 점점점 저부터 게을러지고 있는데, 우리 그 김옥선 사모님을 제가 보면서 그냥 전도의 불이 얼마나 활활 타오르는지, 우리 한국을 복음화시키는데 아주 귀한 사명을 자, 아, 감당하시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런 열정 있는 전도가 많은 분들에게 예, 은혜를 그리고 감동을 주고 변화를 주는군요. 어떻게 이렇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음.
네, 주일날 말씀을 듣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하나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그 말씀을 들었는데 바람같이 생수같이 성령이 임하더니 그렇게 눈물이 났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진짜 회개하고 했는데
아멘. 음.
요한복음 이십 장에 평안이 있느냐 하면서 기쁨이 찾아오는데 성령 받아라 성령 받아라 막 기쁨이 오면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오면서 사막에 샘이 흘러넘치리라 사막에 꽃 피어나곤 되리라 밤에 막 그래서 이 사막 같은 이 심령이 완전히 적과 꿀이는 가나안 땅이 되더라고요.
아멘. 아멘. 네. 아멘.
그러면서 영혼 사랑하는 아버지 마음이 막 그때부터 막 불타더라고요. 그래서 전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요. 아, 목사님 설교에 또 이렇게 은혜를 받으시고 그때부터 예, 성령의 또 인도하심 따라 이렇게 순종하게 되셨는데 아주 뜨끈뜨끈하시군요.
네, 네, 네.
네.
평소에도 말씀하시다가 찬양하시고 이러세요. 네.
저는 못하는데 집사람은 잘합니다.
어, 그러니까.
네. <laughs>
<laughs> 아, 참 두 분이 너무나 행복한 그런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어, 끝으로 어, 사실 전도가 어려운 지금 시기고 교회들이 성장하기보다는 유지하기가 어려운 그런 시기입니다. 이때 하면 된다, 사모님.
아멘.
아멘.
네, 네.
아멘.
예, 우리 사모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리고 아, 각 교회, 예, 이 목회 현장에 계신 분들에게 예, 전도에 대해서 좀 힘이 될 수 있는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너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살아있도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풀의 영광은 꽃과 같이 떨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살아있도다.
아멘. 아멘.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에 이 아버지 마지막 때 정말 많은 우리 하나님의 일꾼들이 일어나서 정말 죽어가는 백성들을 향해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외치는 자는 많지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하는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이 복음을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멘.
네.
네, 그럼 이 모임은 어, 정기적으로 언제 모이죠?
네, 매주 하, 수요일마다 예, 여덟 시에 모여서 예, 한 시까지 전도합니다.
수요일. 네. 아, 그래요.
전철에서.
그러면 다른 교회나 또 교단에서 누구라도 이 모임에 오셔서 함께 훈련받고 전도할 수 있는 실제적인 예, 전도의 열매가 맺혀지는 그런 모임입니다.
네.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곳에 예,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예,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어, 정말 네, 어려운 때 영적으로 예, 한국교회가 전도를 통해서 어, 새로운 부흥의 불길이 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멘.
예, 어렵다고 하지만 어려운 것은 또 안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하면은 예, 된다라고 믿습니다.
네.
예.
아멘.
하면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고 성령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예, 안 된다 하지 마시고 한번 같이 하, 했으면 하는 예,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멘.
아멘.
네.
네.
우리 샘물교회. 야, 아주 샘물이 생수처럼 네, 넘쳐 흐르고요.
음.
예, 전도의 열정이 뜨끈뜨끈합니다. 우리 김승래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을 향한 뜨거운 열정의 전도 모습. 여러분, 어렵다고 아예 하지 않으면 아무 열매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일산샘물교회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많은 동역자들의 모습을 보고 새로운 도전이 우리 모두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의 미션X파일 오늘의 미션은 바로 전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 하는 말씀, 이번 한 주간도 실천하면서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죠. 샬롬!
사랑하는 나의 형제들이여, 이 땅은 나그네 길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가족이 구원을 얻으리라.